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일도련입니다. 오늘은 칠 주년 기념 생방송 중인데, 아 잠깐만, 불소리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아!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일도련입니다. 오늘은 칠 주년 기념 방송으로 시청자분이 또 이렇게 맵을 준비해 주셨는데요. 이제 여러분들에겐 그래도 몇 번 익숙한 레이드님하고 제로님 그리고 이도련님 이렇게 세 분이서 제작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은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! 환호 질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일단 방부터가 매우 심상치가 않은데, 이건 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텐데, 제가 또 제로원 워크샵을 만들었던 당시에 오리지널로 만들었던 워크샵이죠. 진짜 누가 만들어! 이쪽은 가면라이더 세이버, 드래고닉 나이트. 야, 이쪽은 또 더블 엑스트림이죠. 여기는 또 가면라이더 류우키, 그랜드지오. 아, 좀 많이 초창기에 만들었다 보니까 퀄리티가 아쉽긴 한데, 야, 어, 어, 이건, 아, 이건 공개했으니까 상관없나? 또 이제 자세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, 음, 아주, 음, 괜찮지 않나? 아, 음, 잘 만들었어. 물론 제가 만든 건 아니긴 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복귀하기. 나는 일도련. 어제 영상 편집을 끝내고 한숨 잤었다. 계속 복귀하기. 그런데 왜 이렇게 주변이 어수선하지? 문도 잠겨있고 발바가 이런 장난을 칠 애는 아닌데? 우선 저 문을 열자. 열 수 있어요? 문이 잠겼다. 열어! 자, 한번 문 열어보겠습니다. Let's go! 와, 아니 방 뭐야 이거? 이, 이, 왜 이렇게 난장판이래 여기? 오케이, 일단 과거 먼저 보겠습니다. 바깥이 난장판이다. 내가 없던 사이에 도련툰 라이더 편이라도 찍은 건가? 그럴 리가 없잖아. 가만 보니 금 사이에 라이드 워치가 놓여있다. 한번 만져볼까?
お前の選択肢は二つだけ。人々を解放するか、俺に倒されるか。
와, 미쳤다. 영상 잘 만들었네. 근데 이쪽 보면은 <laughs> 아이, 왜 다 쓰러진 거야? 그 와중에 엔진포스 무기가 있다고요? 그건 또 어떻게 하신 거야? 아이, 그 와중에 로드펀 무기도 있잖아. 이거 이거 내가 배포한 거잖아 이거. 상황 판단하기. 무기만 덩그러니 아무래도 침입자한테 전부 잡혀간 듯하다. 아니, 갑자기 이런 일이? 가만 보니 이 열쇠 살짝만 건드려도 구부러진다. 어찌저찌 만들면 버튼이 되지 않을까? 아니, 열쇠를 구부려서 버튼이 왜 되냐고. 야, 버튼으로 바뀌어라. 얍! 얼굴을 보여라. 얼굴을 보여. 넌 뒤통수로 얘기하는 걸 빼... 어? 어, 그래, 얼굴을 보자. 넌 뭐야? 안녕, 그쪽이 일도련인가? 그래, 내가 그 일도련이다. 미리 말해두겠는데 너의 동료들은 내가 전부 잡아놨어. 되찾고 싶다면 내 말대로 하는 게 좋을 거야. 넌 누구야? 알바 아니다. 이런 말이 통하지 않는 녀석 같으니라고. 그래, 뭐부터 할까? 시원시원하고 좋네. 그럼 먼저 하얀색부터 가실까? 새로운 퀘스트 제작상의 올스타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찻! 창밖으로 익숙한 실루엣이 보인다. 저건 갓챠드? 호의적이진 않은 것 같다. 이치노세 호타로일 리는 절대 없을 것이다. 쓰러뜨릴 수밖에 없나? 마침 준비된 듯 장비도 있으니 어쩔 수 없는 듯. 아니 잠만, 갓챠드만 있는 게 아니잖아.
ガッチャン。恐怖しろ。そしておののけ。一切の情け容赦なく、一木一草ことごとく、貴様を打ち滅ぼす者の名はギラーティ。
無限に広がる青い空、キュアスカイ。
みんなで一緒にガッチャンコだ。俺様が世界を支配する。
ヒーローの出番です。
이렇게 캐릭터 소개하는 영상까지. 나노리 포즈 <laughs> 똑같네. 아니 이건! 좋아, 나도 변신이다! 변신!
抜刀。バキボキボンスベラベラバンシェイクハンズ。エレメンタルドラゴン。エレメントマシマシ絆固め。
이거라면 나도 데키르카모! 일단 힘의 물약 먼저 빨고 황금사과 하나 먹고 가보죠. 덤벼라! 우와! 근데 삼 대 일은 너무한 거 아님? 우와! 화염 붙어서 <laughs> 이거 너무한 거 아님? 이러고 있네. 큐어 스카이 컷! 우와, 쿠와가타 오저 꽤 센데? 오케이. 하지만 갓챠드 너만 남았다! 이게 가차도! 가차! 전부 쓰러뜨렸다. 아무래도 원본보다 능력이 딸리는 듯하다. 우선 저 위로 올라갈 방법을 찾아야겠어. <laughs> 너무하네. 큐어 스카이 먼저 쓰러뜨리는 건 아니지. <laughs> 이러고 있네. 아, 이도련 씨 여기 있었구만.
으, 머리야. 어, 주인장? 주인장이 왜 여기에?
짧게 설명하면 너 납치된 거야.
기어이 나를 납치했구나. 진짜 기계로 만들라고.
아니, 그게 아니라
뭐 대충 알겠어. 다 같이 돌아갑시다 일단.
어, 어, 우선 처음으로 돌아가자. 돌아가기. 찻! 자, 돌아왔어. 우선 후계자를 안전하게 구했다. 이제 다음 동료를 구하러 가자. 자, 그러면 다음 지구를 구하러 let's go!